구독은 했니? 안 했으면 지금 당장에.
항아니도 극소노, 소노, 중노, 대노, 극대노 구분되어 있음.
나 좀 대노하면 좀 심한 스타일. 나 거품 문다. 야, 이 빠바땅! 대노가 나오려고 해도 그냥 참지. 그냥 진짜. 멍청이들아! 그리고 내가 이거를 한다고 좀 늦었어. 법인 명의 휴대폰으로 질렀어요. 원래 뉴욕에서 이제 아이폰 살려고 했었단 말이야. 근데 뉴욕 가가지고 아이폰 재고 없고 막 내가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지금 제가 휴대폰이 있는 게 이거 S10 5G랑 그 다음에 이건데 이게 3년이 됐어요. 알고 보니까 이게 지금 갈대로 가가지고 이제 방송도 못할 지경이거든요. S21 울트라는 아무짝에 쓸모도 없는 고물딱지여가지고 아빠 줬거든요. 아빠 쓰라고. 아빠도 휴대폰 바꿀 때 돼서.
내는 네 시다발이가.
중요한 거는 내가 액정 필름 붙여야 된단 말이야. 나 미치겠어. 그래서 어떡하면 좋아. 맞나? 아이폰 13 프로 프로 오메 프로 맥스를 하려고 했는데 겁나 크대? 근데 겁나 커도 이 정도 돼? 이렇게 들고 다니면 맨날 떨어뜨렸거든? 그리고 더 무거울 것 같대? 그래가지고 이걸로 했어요. 잘했죠? 그래가지고 아 몰라.
똥손이 필름 붙으면.
해볼까요? 뜯을게요. 그래가지고 <gasps> 맛있는 냄새! 캘리포니아에서 이거 했네? Design by. 오, 난 이게 제일 좋더라 솔직히. 이거는 음량 조절 버튼인 거고, 이건 유심 넣는 데고, 이거는 그건 거고. 오케이. 뜯자말자 바로
필름 팡이 손에 붙이면 기포 생긴다. 근데 안경 닦기가 필요하긴 하지만.
붙이면 되는 거 아니야?
설명서를 읽어주세요. 설명서는 폼이 아닙니다.
설명서가 없는데요. 쉬운 부착, 스스로 붙는 자가점착 기능이 있어. 그거 초보자들.
현식이 보고 붙여달라 하자.
아, 양해식도 못 붙일 것 같단 말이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디자인과 알지? 다들 나를 믿어라. 할 수 있다! 손을 살균을 하고.
공기 들어간다. 에어 에어 에 좀 그만 넣어.
오! 나 잘 붙였어! 이건 왜 이렇게 줄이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잘 붙인 것 같은데? 잘한 것 같은데? 이제 켜야죠 진짜. 오, shit. Hola. Bonjour. 안녕하세요. 왜 계속 인사를 하는 거지?
계속 안 넘겨지면 어떡해? 위로 올리라고. 오케이. 그 다음에 한국어 설정하면 되겠죠? 한국어. 아, 근데 이거 뒤로 가기 버튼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 이게 뒤로 가기 버튼인가? 어떡해? 이거 없다. 뒤로. 헉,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시옷비음러마 수동 설정 누르고 와이파이 해라 뒤지기 싫으면.
아, 힘드네. 뭔데? 휴대폰 불량 갖고 왔나봐.
지금 사용자가 불량 같은데요.
아, 그런 건가?
방판유리 잘했네. 미국 가면 총 맞을 수도 있는데 방패 생겼누 이거.
나 이상한 거 했어. 어떡해?
한 대만 때리러 가도 될까요?
네?
미국 폰이랑도 안 맞는데 미국은 가서 어쩌려고 그러냐. 이 토종 한국인 새끼야.
아이씨.
정말 비효율에 급치시네요.
<laughs>
안쓴.
혹시 저승사자 아니신가요?
내 얼굴 Face ID 신청을 했거든. 근데 Face ID를 두 번 신청하니까 얼굴 알아보는데 얘네가? 진짜 신기해. 이렇게 돌렸더니 그거 다 인식하네?
지금 님 머리가 더 신기해요.
언니야, 나 13% 샀다. 언니야, 나 13% 샀다고.
어디서?
한국.
아, 내 거는.
언니야 거, 언니가 사야지. 뭐야?
가서 미국에서 13% 실버 512기가 사가자.
512기가, 난 256기가 샀는데.
니랑 뭐 상관없지. 나는 512기가가 필요한 사람인데.
돈 줘. 그러면은 생성하기. 무료 애플 아이디를 생성할게요. 그러면. 아이씨. 아, 나 진짜. 아, 진짜. 애플 아이디를 지금 생성하는데 조금만 기다려. 애플은 좀 너무 까다롭네.
다음과 같이 말씀해보세요. 시리야, 메시지 보내.
시리야! 오.
시리아가 준비되었습니다.
뭐가 나와요? 여러분들, 아이폰 유저분들 가르쳐주세요. 몰라요. 나중에 바꿀 수, 그러면 다크 할래요, 그러면. 다크? 저 죄송한데 라이트 할래요. 눈 아프네요. 자, 위로 쓸어서 올리기. 우! Oh my God! 일단은 중요한 게 뭐냐면 사진기를 봐야 되니까 사진기를 한번 볼게요. 앱을 사용하는 동안 허용. 스타일 선택 이런 것도 있어요. 와, 이게 그건가 봐. 그 문제의 에어드롭 맞나? 와, 이거 어떻게, 어머, 이거 어떻게? 솔직히 좋은 거라고는 카메라인데
그냥 쓰지 말고 환불받아라. 넌 쓸 자격이 없다.
저한테 누가 이렇게 뼈를 계속 때리지? 하루 종일 걸리는데요? 이게 안 되는 건가 봐. 껐다가 키라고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는 시리입니다.
시리야! 휴대폰 꺼줘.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미쳤나? 와, 아이폰 너무 어렵다. 이렇게인가? Oh my god. 왜 예쁘게 나오는데? 아이폰? 와, 이거 이렇게 나오네. 완전 좋네? 아이폰? 봐봐. 이렇게 팍팍 걸어도 별로 그런 게 없죠. 오! 개쩔지 않아? 예, 예, 예. 이번 연도 최고의 지출이었다. 예, 예. 하이파이브. 옳지. 하이파이브. 근데 피부 진짜 예쁘게 보인다. 갤럭시는 개빠갛게 보이잖아, 피부가. 저 어때요? 근데 진짜로? 오늘 진짜 못생기게 나오네, 약간. 이제 이걸로 미국에서 방송하면은 이제 좋은 화질로 이쁜 언니들이랑 잘생긴 오빠들 볼 수 있는 거야.
카메라를 바라보세요. 스마일.
<laughs>